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앞에 에크하르트 톨레 첫 번째 영상에 이은 두 번째 영상입니다. 앞에 영상에서는 톨레가 굉장히 괴로운 자신의 삶 속에서 뭐라 그럴까요? 벗어나지 못하는 뭐 달리 좀 이야기하면은 뭔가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죠? 그러니까 완전히 앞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서 나아가는 그런 어떤 방향도 보이지 않고, 그리고 이것을 갖다가 놓아버리려고 해도 놓아버릴 수 없는, 이 놓아버린다라는 이야기는 톨레가 몇 번의 어떤 그 자살 시도가 있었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요. 그러니까 뭐 자신의 의지로 이것을 어떻게 놓아버리는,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뭐 그것을 또 긍정적으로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뚫고 나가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닌, 오도 가도 못하는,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삶의 질곡 속에 딱 갇혀버린, 그리고 그러한 상황으로부터 굉장한 어떤 그런 고통을 겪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묘사가 됐었죠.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그 고통이라는 것이, 톨레가 겪고 있는 그 어떤 삶의 질곡과 고통이라는 것이 간화선의 화두 참구로 오면은 그것이 곧 하나의 화두다, 이런 말이죠. 그 화두, 즉 그런 고통과 하나가 된 톨레, 그리고 어떤 일정한 화두와 하나가 된 어떤 화두 참구자, 이렇게 대칭을 시켜보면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진다라는 것. 앞 시간까지 그렇게 이야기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앞 시간 이야기를 다시 가져와서 이야기하면요. 어느 날 밤, 29살, 좀 생일이 좀 지난 어느 날 밤, 이른 새벽에 눈을 떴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그 이전에도 그런 경험이 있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어떤 강한 어떤 그 두려움과 그리고 고통과 그리고 삶에 대한 어떤 염오감과 이런 감정이 막 아주 강렬하게 자신을 갖다가 감싸고 휘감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에 처해가지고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자, 이제 그 다음 내용입니다. 이제 quotation mark를 따가지고 딱 톨레가 생각을 하는 거죠. 자, I cannot live with myself any longer. Not any longer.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이런 말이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I와 myself를 이제 구분을 해야 됩니다. 뭐 I는 그냥 우리가 흔히 뭐 I라고 하면 이 myself는 우리 온덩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내 이 자신과 내 몸뚱이하고는 더 이상 내가 살아갈 수가 없어.
이제 이런 생각이 이제 문득 올라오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요. 이렇게 나오는 myself는 온뚱이다. 이런 어떤 고통, 질곡 속에서 고통을 겪고 있는 이런 삶을 갖다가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나의 어떤 몸뚱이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I라고 했을 때 I는 이 몸뚱이와는 어떤 다른 존재, 지금 뒤로 가면 그런 내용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아무튼 <clears throat> 이런 생각이 문득 올라오는 겁니다. 더 이상 내 이 몸뚱이 녀석하고 내가 살 수가 없어. 자, this was the thought that kept repeating itself in my mind. This는 이제 앞에 이 생각이죠. 더 이상 내 몸뚱이하고는 더 이상 내 살 수가 없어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kept repeating itself 했으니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올라오는 걸 갖다가 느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아, 나 더 이상 이제 못 살겠어. 더 이상 이 녀석하고 난 못 살겠어 하는 게 뭔가 내면으로부터 지금 올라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then suddenly, 그리고 갑자기 I became aware of what a particular thought it was. 그런데 정말로 아, 내가 이 녀석하고는 도저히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어라고 하는 이 생각이 what a particular thought it was. 정말 좀 이상하다, 좀 특이하다라는 특이한 생각이네라는 것이 문득 깨달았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안에서 이제 내 더 이상 못 살겠어, 못 살겠어, 내가 이 녀석하고 못 살겠어 했는데 이 생각이 뭔가 좀 이상하네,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그 생각을 설명을 하고 있어. Am I one or two? 이렇게 하네요. 그러면 내가 하나야? 아니면 둘이야? 내가 하나인 거야? 둘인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뒤에 이제 설명이 또 나오죠. If I cannot live with myself, there must be two of me. 이렇게 해서 내가 I가, I라고 하는 지칭한 내가 myself, 몸뚱이 온으로 지칭되는 이 myself하고 내가 더 이상 살 수 없다라고 하면은 there must be 틀림없이 two of me. Two of me는 이제 구성이면은요, 내가 둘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게 분명해 이런 말이죠. 직역을 하면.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보면은 내가 분명히 하나가 아니고 둘이네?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다시 또 설명을 합니다. The I and the self that I cannot live with. 즉 I라고 하는 이 나의 어떤 존재와 그리고 the self, 이 몸뚱이. 근데 그 몸뚱이가 뭐야? That I, 나라는 존재가 cannot live with, 함께 살아갈 수 없는 존재. 즉 나와 내가 함께 살아갈 수 없는 이 몸뚱이, 온이라는 이 존재. 이렇게 둘로 그러면은 이루어졌다는 게 분명한데, <laughs> 이제 이런 생각이 올라오면서 그걸 딱 포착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maybe I thought only one of them is real. 그때 내 생각이 드는 게 아마 그들 중에 그 두 개 중에 어느 하나가 진짜 내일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이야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앞 시간에 그 성철 스님의 본지풍광을 이야기하면서 염화미소 제2칙 염화미소에서 수시에서 말씀하신 몸 나누기를 이야기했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딱 보면 아, 이게 몸 나누기네 이렇게 생각할 수가 <laughs> 있는데요. 이게 사실 몸 나누기 아닙니다. 몸 나누기는 지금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뒤에 이제 가면은 뭐 진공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라고 할 때 이제 그때 비로소 이제 몸 나누기의 그 개념이 등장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뭔가 아직까지 자의식 간에 뭐 이게 혼란이라고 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말하는 이제 I, 내가 이 몸, myself라는 것은 이 몸뚱이를 오늘 지칭하는 게 분명한데요. 여기서 말하는 I가 정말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참나, 본래 면모 혹은 진짜 자성을 갖다가 이야기하느냐는 건 분명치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좀 이제 섣불리 아, 이때 I는 참나고 이 myself는 온뚱이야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아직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뭔가 이 자아의 혼란이라 그럴까요? 자아가 서로 이렇게 이제 뭐 다투고 있다, 갈등을 하고 있다 하는 그 정도의 어떤 장면이지 이때 I가 참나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제일 마지막에 보면요. Maybe I thought only one of them is real 이렇게 되는데 벌써 I thought라고 하고 있죠. 그죠? 아직까지 생각이 그러니까 지워지지 않는, 생각이 공으로 사라지지 않는 그런 어떤 경계. 여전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벌어지고 있는 I cannot live with myself any longer 하는 이런 것들은 다 지금 생각이 지어내고 있는 겁니다. 생각이. 여러분 혼돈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내용을 보면은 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보다 분명히 이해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잠깐 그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So I was so stunned by this strange realization that my mind stopped. 뭐 전체적으로 보면 so that 구문이 많이 나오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 뭐 이런 식 나오는데 마찬가지입니다. I was so stunned. 너무 놀란 나머지 this strange realization. 이 이상한 어떤 realization, 뭐 깨달음이라기보다는 뭔가 각성, 알아차림 이런 말이죠. 그게 뭔가 이런 이상한 생각에 내가 so stunned, 너무 놀란 나머지 my mind stopped. 내 생각이 멈춰버렸다.
여기서 이제 비로소 뭐 생각이 멈췄다, 생각에서 벗어났다, 뭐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경계가 지금 이제 살짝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내용에서 I cannot live with myself any longer 했을 때 I와 myself가 다른 존재이긴 한데 I가 참나라고 단정, 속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때 I는 생각에서 벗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생각이 사라지고 난 그 경계에서만 이게 드러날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그게 내면에서 뭔가 이게 한번 이렇게 울림이 왔다라고 할 수는 있을 겁니다. 있지만 그게 뭐 분명한 참나다라고 지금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자, 다시 보면요. 나는 이상한 생각이 떠오르면서 너무 놀란 나머지 내 생각이 딱 멈췄다. 뭐겠습니까? 이상한 생각이. This strange realization이 내가 둘인가? 내가 둘로 이루어졌단 말이야? 하는 그 생각에 문득 이제 생각이 올라오면서 문득 멍해졌다라는 이야기죠. My mind stopped가, 그죠? 그리고 I was fully conscious, but there were no more thoughts. 자, 이제 비로소 이제 생각이 멈춰진 그 경계가 드러나죠. 내가 fully conscious는 또렷하게 인지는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달리 이야기하면 또렷하게 이 상황을 내가 알고는 있어. 알아차림은 하고 있어. 그런데 there were no more thought. 이제 생각은 올라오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conscious하고 thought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thought는 흔히 이제 우리가 말하는 생각, 생각이면요. I was fully conscious는 그 생각이 멈춰진 자리에서 또렷하게 그 모든 상황을 다 인식하고 있는, 알아차리고 있는 어떤 존재의 작용이다. 이래 되는 거죠. Then I felt drawn into what seemed like a vortex of energy. 자, 그런데 그때 문득 felt drawn into, 확 좀 끌려 들어가는 느낌인데 뭐냐면 what seemed like a vortex of energy, 그러니까 뭔가 에너지장, 뭔가 뭐 기운 같, 우리가 뭐 에너지라지 뭐 어떤 뭐 좀 남다른 특별한 어떤 기운 속으로 내가 쑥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다 하면 생각이 딱 멈춰지면서 쑥 빨려 들어가는. 그러니까 I was fully conscious라고 했기 때문에 생각은 멈췄지만 그 상황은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거죠. 생각은 사라지고 젖히고 내가 어떤 특별한 에너지 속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어. 근데 I was a slow movement at first. 근데 이건 약간 오타네요. I가 아닌 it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It was a slow movement at first. 처음에는 뭔가 그 이렇게 에너지 <clears throat> 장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그 속도가 느렸지만 and my body started to shake. 내 몸이 막 떨리기 시작했다. 이게 이제 점점점 가속도가 붙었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되면은 뭔가 공포감 같은 게 확 밀려올 수 있거든요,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뭔가 생각이 완전히 딱 멈췄어. 멍해진 상황인데 뭔가 또렷하게 자각은 하고 있는데 뭔가 어떤 기운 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느낌인데 그게 처음엔 천천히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몸이 떨리면서 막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점점 빨라진다는 이야기니까, 그죠? 그러니까 뭔가 공포감이 확 밀려올 수 있는데 그때 I heard words resist nothing. 근데 이런 소리가 들렸어. 아무런 저항도 하지 마. Resist nothing. 그냥 내 맡겨둬 이런 이야기죠. 이걸 이제 승가의 그 용어를 빌자면 백척간두 진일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it was a slow movement at first and my body started to shake 했을 때 뭔가 공포감이 쫙 밀려왔을 때 여기서 멈칫한다든지 화두 참구를 할 때는 멈출 수가 있거든요. 두려움에. 여기서 지금 톨레 같은 경우는 화두 참구의 그 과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춘다 이런 게 아니고 절대적으로 수동적으로 지금 이 과정에 쭉 빨려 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단지 뭐 저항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어쨌든 I heard words resist nothing. 전혀 뭐 그 저항하려고 하지 마. 혹은 달리 이야기하면 무서워하지 마. 뭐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 표현이 as if spoken inside my chest. 내 가슴 속으로부터 그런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았다. 이게 어떻게 보면 내면의 소리죠. 내면. 그죠? 그러니까 뭐 누군가가 제3자가 두려워하지 마. 그냥 몸을 내맡겨. 이렇게 한다기보다도 내면에서 이 상황을 갖다가 뭔가 스스로 수용하는 그런 어떤 과정이라고 볼 수 있죠. 다음에 I could feel myself being sucked into a void. It is. 이때 내 자신이, 근데 이제 myself 했습니다. I could feel myself 했으니까 이 온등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being sucked, 쭉 빨려 들어가는데 어디로? Into a void. 이때 뭐 부정관사를 쓴 거는 그 어떤 텅 빈 void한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막연하게 뭔가 텅 빈 진공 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들었다, 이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비로소 이제 뭐다? 온덩이가 공으로 화하는 고 텅 빈 공으로 화하는 그 어떤 과정 속으로 딱 접어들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it felt as if the void was inside myself rather than outside. 근데 그 진공의 자리가, 진공의 상태가 뭔가 내 신체 밖에 있다라기보다는 내 신체 안에서 뭔가 작용하는 진공이고 그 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다. 뭐가? 나의 몸뚱이가. 이걸 갖다가 이제 뭐 우리가 흔히 색수상행식, 그죠? <laughs> 오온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일단 몸뚱이가 그 진공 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졌다 했을 때는 이미 이 몸뚱이가 공으로 화하고 있는 그 과정인 거죠.
그러면서 suddenly, 여기가 중요합니다. Suddenly there was no more fear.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다. 평온해졌다. 그러면은 그 사이에 앞에 뭐가 있었습니까? It was slow movement at first and my body started to shake 하고 그 다음에 I heard words resist nothing. 그러니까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면서 뭔가 두려움을 빨라지면서 뭐 저항하지 마. 그냥 내 맡겨둬 했을 때 그때 이미 뭔가 두려운 심리감, 그죠? 두려움이 이렇게 작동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 이것을 갖다가 그대로 내맡기는 이걸 갖다가 백척간두 진일보라고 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러한 심리적인 어떤 두려움이 suddenly there was no more fear. 이제 더 이상 전혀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다. 이래 되는 거죠. 그리고 I let myself fall into the void. 내 자신이 그대로 진공 속으로 빨려 들어가 떨어지는 것을 갖다가 그대로 내버려 뒀다. 이래 되네요. 여기서 이제 보면요. 제일 첫 번째 줄 올라가 볼까요? I was so saddened by this strange realization that my mind stopped. I was fully conscious, but there were no more thoughts 했을 때 이때는 생각 상자, 상이 떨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서 두 번째 줄 suddenly there was no more fear 했죠. 더 이상 이제 두렵지 않았다는 이거는 느낌이니까 수니까. 그래서 요 지금 대목은 뭐냐면 상수멸정. 화두 참구로 말하자면은 상수멸정의 그 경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and I let myself fall into the void는 이게 상수멸정에서 멸진정 속으로 쑥 들어가는 그 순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혹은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다음 마지막 문장 보면요. I have no recollection of what happened after that. 그리고는 그 이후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기억이 없다. 뭔가 내 온덩이가 진공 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면서 뭔가 텅 비어버리는 그 느낌만 느꼈고 그리고 그 뒤로는 아무런 기억이 없다니까 여기서 일단 끝나버린 거죠. 그죠? 이게 이제 간화선의 화두 참구로 가면요. 지금 이 경계가 확철대오 경계는 전혀 아니고요. 전혀 아니고요. 이게 이제 밑에 두 번째 줄 and I let myself fall into void 했죠. 그죠? 지금 저 상황은 무슨 상황이냐면 6, 7식이 공으로 소거되면서 제8식의 경계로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대무심지로 들어갔다는 이야기인데 여기에서 다시 제8 아뢰야식이 소거가 되면서 대사각할로 살아났느냐라는 건 여기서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제 톨레가 두 가지 경우를 상정할 수 있습니다. 에크하르트 톨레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그 뒤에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갖다가 쉽게 말해서 그냥 그러니까 숨겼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너무 이제 자세하게 가버리면 역대 이제 성가의 조사들께서 보면은 자신의 어떤 깨달음의 그 에피소드를 상세하게 절대 언급 안 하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언급하는 것도 사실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구업을 엄청 짓는 거거든요. 선사들의 어떤 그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뭐 톨레도 여기에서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데 그걸 갖다가 기록으로 지금 드러내 놓지 않았을 수가 있고, 아니면은 지금 여기까지가 자신이 경험한 전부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여기까지가 전부다라고 보는 게 더 뭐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뭐 어떤 경계냐면은 제8식이 주관하고 있는 무심지 자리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I let myself fall into the void라는 거는 이거는 일단 멸진정의 그 경계 속으로 들어갔다라는 이야기죠. 다시 이야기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줄과 밑에 두 번째 줄에서 There was no more fear까지는 상수 멸정이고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I let myself fall into the void는 그게 바로 멸진정의 그 경계로 들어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경험을 하고 뒤에 내용을 보면은 그까지만 기억을 하고 잠에 떨어졌다라고 지금 이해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I have no recollection of what happened after that. 그 이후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기억이 없다. 이래 되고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이제 에크하르트 톨레가 아침에 이제 눈을 뜬 그 어떤 장면에서부터 다시 또 쭉 기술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까지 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조금 산만했던 것 같은데 사실 하나하나씩 매칭을 해가지고 설명하기가 그렇게 <laughs> 만만한 내용은 아닌데요. 아닌데 자, 한번 쭉 읽어가면서 다시 보겠습니다. 자, I cannot live with myself any longer. 더 이상 내 이 몸뚱이에서 하고 내 살 수 없어. 하고 이런 생각이 this was thought that kept repeating itself in my mind. 계속해서 그런 생각이 반복적으로 올라왔어. 그러자 갑자기 참 이상한 생각을 내가 하고 있네 라고 하면서 그 내용이 뭐냐면 그럼 내가 하나가 하나 아니면 하나 아니면 둘이란 이야기야? 하고 다시 이야기하는 게 내가 이 myself, 내 이 몸뚱이하고 같이 살 수 없다면 분명히 나는 내 몸뚱이하고 그리고 이 녀석과 함께 살 수 없다라는 두 녀석으로 이루어진 게 분명하잖아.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거죠. 그죠? Maybe I thought only one of them is real. 아마 그 이 둘 중에 어느 한 녀석이 진짜 나일 거야. 자, 이런 생각을 했다라는 이야기죠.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그냥 육식으로서 생각으로서 분별식으로 계속 하고 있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다시 뒤에 내용을 보면은 근데 이런 어떤 내가 둘일 수 있다라는 이런 이상한 생각에 올라오면서 갑자기 막 좀 당혹한 나머지 갑자기 생각이 딱 멈춰졌다라는 이제 이게 이제 상수멸정의 상이 끊기는 거죠. I was fully conscious, but there were no more thoughts. 내가 충분히 뭔가를 자각은 하고 있었지만 뭐 이런저런 어떤 생각은 이제 더 이상 올라오지 않았다. 그리고 then I felt drawn into what seemed like vortex of energy. 뭔가 특별한 어떤 그 기운 속으로 내가 쑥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고 처음에는 그게 느렸지만 가면서 내 몸이 떨릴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었다. 이런 의미가 되죠. My body started to shake 하니까. 그리고 I heard words resist nothing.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좀 두려움이 두려웠다라는 이야기죠. 이게 왜냐하면 resist nothing이라는 게 내면에서부터 올라온다라는 이야기는 내면에서 뭔가 약간 두려움, 공포감을 느끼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As if spark inside my chest 하고 I could feel myself being sucked into void. 이제 내 몸뚱이가 뭔가 진공 속으로 쑥 빨려 들어가는 걸 느꼈고, 근데 그 진공이라는 것이 뭔가 외부가 아니고 외부 같으면 이렇게 확산돼 가지고, 그죠? 이렇게 해체되는 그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뭔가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다 그랬는데 이게 정말로 안쪽인지 바깥쪽인지 그거는 확인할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이냐 밖이냐가 확인이 되면은 톨레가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겠죠. 그죠? As if the void, as if까지 쓰면서 그거는 it was 뭐 inside myself 하든지 아니면 it was outside myself 하든지 단정적으로 이야기했을 텐데 이야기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그게 inside인지 outside인지 그거는 확인할 수 없는 그러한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그게 정확한 거죠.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안팎이 구분이 없는 하나의 공의 자리, 공의 그 자리로 이제 내 이 색수상행식 오온이 개공화되어가는 그 과정을 이야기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뭐 저건 그다지 그렇게 특별하게 뭐 저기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그걸 갖다가 명확하게 규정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suddenly there was no more fear. 이때 이제 상수 멸정이죠. 갑자기 그러자 이제 공포감도 사라져 버렸어. 그죠? 그리고는 and I let myself fall into the void 했을 때 이 myself 내 색, 수상 행식 했을 때 상수 그리고 나의 어떤 몸뚱이 색, 그죠? 그리고 뭡니까? 뭐 행위, 그러니까 상수는 앞에서 멸정이 되었고 나머지 이제 색, 나의 몸뚱이도 공으로 화하고, 그죠? 그리고 뭐 이때 되면 이제 솔직히 이제 그 행위 의지라든지 그래서 내가 지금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인지도 전혀 없거든요. 전혀 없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오온이 개공되는 그 지금 경계를 갖다가 and I let myself fall into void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까지는 상수멸정이고 그 다음에 I let myself fall into the void는 멸진정의 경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 이상 이제 그 이후에 기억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멸진정의 경계까지 톨레가 경험을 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는 잠에 떨어졌다 이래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단계에서는 확철대오하고는 거리가 멀다라는 이야기죠. 여기서 이제 확철대오의 그 경계가 되려면 뒤에 나오는 저 내용처럼 아침에 눈을 뜨니까 뭐 떴다라는 것이 이 경계에서 뭔가 그와 유사한 어떤 그런 경계로 되살아나는 어떤 그 장면이 사실은 경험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경험이 지금 기술되지 않고 있는 거로 보아서는 그러니까 제8식이 주관하고 있는 멸진정의 무심지 그 경계로 일단 경험을 하고 잠에 떨어졌다. 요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사실 설명하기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은데요. <laughs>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톨레가 이제 잠에서 깨어난 이후에 그 어떤 모습과 장면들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 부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